야, 잠깐만. 아, 야, 잠깐만. 아, 야, 이렇게 나오면, 야, 두 대 맞고, 아. 야, 더 써니 있으니까 믿고 한번 가봐. 간다. 아, 님들, 그리고 이거 스페이스바 어떻게 쓰라고요, 님들? 가르쳐주고 가요, 님들. 그러면 나 어떻게 쓰는지 몰라, 이거. 그냥 보스한테 갈구면 돼? 어. 보스한테 갈구면 돼, 그냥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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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정면에서는 바로 쓰라고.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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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 타이밍. 좋았어. 아, 오, 나이스. 나이스. 핵딜이야, 핵딜이야. 완전, 이건 무슨 nuclear야, nuclear. 지금 한 발 한 발이 nuclear야, 야. 좋아. 오케이, 좋아. 좋아. 낚아주고. 네, 좋아요. 좋아요. 님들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자, 좋았어. 자, 찢어주고. 오케이. 뭐야, 왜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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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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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됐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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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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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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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선 잘 쓰면서 선. 아, 뭐야, 뭐야. 자, 한 대 더 맞으면, 한 대 더 맞으면 선, 한 대 더 맞으면 선, 한 대 더 맞으면 선, 한 대 더 맞으면 선이야, 한 대 더 맞으면 선이야, 한 대 더 맞으면 선이야, 한 대 더 맞으면 선이야. 자, 침착하게. 자, 릴렉스, 릴렉스. 넌 할 수 있어. 자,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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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넌 할 수 있어, 넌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, you can do it, I can do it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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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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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바로 맞춰야 돼, 바로 맞춰야 돼, 바로 맞춰야 돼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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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여러분, 이건 축배 다시 들어야 합니다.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
완벽해. 아, 축배 오졌다, 야. 와, 연사 봐요, 님들. 이거는 버그야, 진짜. 야. 와, 오졌다. 야, 이거 완전 흙뿌리기야. <laughs> 오, 좋아요. 뭘 주워 먹으나 한번 볼까요, 님들? <gasps> 야, 많이도 먹었다. 안 떴네. 다 안 떴다. 와. 처음에 일단 이거 두 개 먹고 시작해가지고, 그 다음에 천사방 떠가지고 이거 먹고, 그 다음에 또 이거 뜬 게 대박이었지. 이거 뜬 게. 그쵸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다가 이거 연속으로 계속 먹고, 이거 뜨고, 이거 막 이게 핵, 이게 진짜 님들, 이게 진짜 짱돌도 만만치 않았고, 진짜 이게 대박이었다, 이거.
진짜 이게 대박이었다, 이거. 와, 풀 스택 전부 다 거의. 와, 대박, 쩔. 엔딩! 자, 이걸로 5번째인가 6번째 엔딩을 봤죠, 이제. 아, 이제. 자, 여러분, 오른쪽 하단에 질찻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질찻. 여러분, 질찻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질찻. 아시죠, 여러분? 질찻? 한 판 더 하자고? 16번인가 열 몇 번을 봐야 될걸? 한 번 더. 한 번 더. 님들 한 번 더. 핵막. 느낌 있을 때? 오케이. 오케이. 자, 물음표 왜 안 생겼죠? 왜 물음표가 없지? 아, 천사를 깨야 되는 건가? 천사를 깨야 되나? 아, 그럼 케인 한 번 더. 자, 케인 한 번 더. 뭐야, 왜 안 터져 이거? 자, 찢어주고. 아, 님들. 님들 시작이 지금 심상치 않아요, 님들. 예. <laughs> 님들, 아, 죄송합니다. 한눈 팔았네요. 아, 시작이 그래도 심상치 않아요. 예. 아, 책방. 저 의외의 방이 나왔어요, 지금. 책방이 나왔어요, 책방. 책방 나왔거든요. 자, 책방이 나왔다는 거는 그냥 황금방 먼저. 황금방이 열쇠인지 안 열쇠인지 그거 확인을 해야 돼. 아, 열쇠가 아니군요. 자, 이러면 오케이. 자, 황금방이 과연 <gasps>
축배를 들어라.
<laughs> 미친 축배. 아니 왜 축배가 못돼서 <laughs> 축배 부셔버리지. 아 왜? 어? <laughs> 축배 찢어버리지. 오, 묵시록. 야 이거는, 야 왠지 수녀복 나올 냄새다 이거 진짜. 야, 내가 봤을 때 이거 수녀복 나올 냄새다. 근데 이건 제가 봤을 때 수녀복 나온 냄새네요 이거. 제가 봤을 때 수녀복입니다 이거 100%. 니들 왜 이렇게 축배 싫어해요? 축배 싫어해요? 좋잖아 축배. 아 뭐야 왜 맞아 이거를. 아 왜 맞아 이거를. 죽어. 오케이. 제가 봤을 때는, 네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100% 수녀복 나옵니다. 진짜 리얼. 그리고 나는 악한이 되는 거지. 저는 악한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여기서 수녀복! 크으, 수녀복이 안 나오네. 아, 수녀복 딱 느낌 왔는데 그냥. 내가 봤을 때 딱 수녀복이었는데 그냥. 진짜 수녀복 나와봤으면 대박이었네 진짜. 아, 그러고 보니까 황금방을 먼저 갔어야 되는데 이거 좀 실수다. 그쵸? 아 진짜 아까판 그 묵시록 버린 게 화근이었어 그거는 진짜. 그 진짜 아까 맨 처음에 내가 악마방 못 깬 거는 그건 진짜 내가 묵시록을 버리고 간 게 화근이었어 진짜 그거는. 뭐야? 아, 뭐 이렇게 어이없게 맞아. <laughs> 오케이, 각도 예측샷. 뭔 주작이야. 짜져 짜져 짜져. 아, 한 대 맞으면 안 되는데? 큰일 났네. 이거 한 대 맞으면 큰일 나는데.
오케이, 나이스. 아, 위험했어요. 황금 컨트롤. <gasps> 아, 축배 들고 싶다. 아. <laughs> 오케이, 여드름잼. 아, 좋아요, 님들. 아, 축배 들고 싶은데. 아, 님들이 뭐 막으니까 뭐 어떡하겠어요. 참아야죠. 이 판도 약간 느낌이 좋아요. 아, 야, 오, 위험했어. 오, 미트보이가 캐리했다, 이건 진짜. 자, 미트보이가 캐리했어요. 자, 쉴드 켜주고. 아, 열쇠가 없네. 자, 보스를 깨봅시다. 악마방 나올 것 같거든요. 거의 100%. 안돼! 아유, 씨, 큰일났다. 괜찮아. 쉴드 까인 거니까. 뭐지? 아, 악마방 안 뜨네. 괜찮아. 옷걸이면 나쁘지 않아. 괜찮아. 옷걸이면 이거 연사업이죠? 왜 연사업이 안 된 것 같지, 느낌이? 님 사이클롭스 들으면 연사업 안 돼요? 사이클롭스 들으면 연사업 안 되나? 좀 느린 거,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. 비밀방이나 찾자. 비밀방이 여기 아니면 저긴 것 같거든? 여기? 아니면 황금방 저 위겠지. 여긴 것 같은데. 그렇지. 여기밖에 없지. 3원 돌려보자. 빵원. 와! <laughs> 그렇지. 그렇지, 이거지, 야. 그렇지, 8이야. 어이, 뭐야, 이거 또 연사업인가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아, 이런 씨. 자, 가봅시다. 야, 이거는 뭐 먹지도 못하네요. 근처도 못 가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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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죽을 거 같냐? 안 죽거든. 안 죽거든. 안 죽거든. 어? 안 죽거든. 야, 위험하다 이거. 어, 잠깐만, 위험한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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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야. 죽을 것 같아. 야, 사거리가 너무 짧아. 야, 눈치 싸움 보소? 야, 죽어. 죽어, 이 새끼야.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유, 템 핵 좋은데, 이거 진짜. 잠깐만, 팔이야, 고맙다! 팔이야, 고맙다! 팔이야, 고맙다!
아, 파리야! 위험해. 아, 위험해. 아, 안 돼! 아, 파리야! 파리야! 미트야! 미트야, 파리야! 미트야, 파리야! 미트야, 파리야! 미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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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트야, 파리야, 고맙다! 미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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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나, 땀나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얘 또야. 아, 왜 안 죽냐, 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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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. 안 돼, 안 돼. 아, 다 막아준다. 다 막아준다, 야. 미트하고 파리가 다 막아준다, 야. 아이씨, 죽어. 도대체 몇 번을 막아주는 거야, 이거? 핵캐리 해줬다. 와. 완전 핵캐리 해주네, 진짜. 오케이. 야, 위험해, 위험해. 야, 황금방 어딨어? 황금방 빨리 나와. 황금방. 야, 황금방 어디야? 여기 아닌 것 같아. 아니네. 아이씨, 큰일 났다. 자, 황금방 어디죠? 제가 왜 탈모냐고요? 님은 왜 리뽀예요? 닉네임이? 에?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건지 도대체 그게 말이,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건지. 아, 좋아. 아, 저요? 다시 보기 하죠. 요새 뒤늦게 해가지고, 예, 하고 있습니다. 울컥했다. 왜? 닥쳐. 내 맘이야. 자, 가볍게 찢어주고. 뭐야? 죽어. 오, 다 막아줬어 방금. 아, 예. 아, 예. 방금. <gasps> 아니, 이런 이상한 애를. 아, 얘 석화 아닌가? 얘 석화 해주는 애 아닌가? 잠깐만. 석화 해주는 애 아닌가 얘? 그쵸? 아, 그냥 딜이야? 아, 관통 눈물이야? 아, 그래? 일단 가볍게 깨주고. 자, 밀어주면서. 왜 맞아? 이걸 왜 맞아? 이걸. 야, 저 한 대 맞으면 간다, 야. 저 한 칸짜리에요, 님들. 야, 이거 살짝 위험한데? 한 대 맞으면 가요.
잠깐만, 야. 조심해, 조심해. 오케이, 오케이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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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헉, 미트보이 2탄. 좋아요, 좋아요. 미트보이. 자, 상점을 많이 가보고 싶지만 지금 돈이 없어서 가봤자라는 거. 야, 지금 나 은근히 나 지금 그거야. 어? 어? 배틀필 하는데? 하는데 왜요? 하는데 왜? <gasps> 미치게. 위험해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야, 그래도 쫄병이 많으니까 중간중간마다 핵딜이 들어가니까 이게 좋네요, 님들. 그쵸? 와! 씨. 야, 이거는 너무했다, 진짜. 야!
이게 진짜일 리 없어.